안녕하세요. 쉬즈한의원 신촌점 신예지 원장입니다. 일반적으로 난자 동결의 목표를 삼십에서 오십 개 정도로 잡습니다. 난자를 왜 이렇게 많이 냉동해야 할까요? 난자를 냉동한다는 의미는 사실 향후에 임신을 원할 때 가임력이 떨어졌더라도 동결해둔 난자를 녹여서 시험관 아기로 배아를 만들어 이식을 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렇다면 적어도 시험관 아기로 임신을 성공할 수 있을 만큼의 개수를 냉동해야지 난자를 냉동한 보람이 있겠죠. 일반적으로 시험관 아기로 한 번 임신을 성공하려면 몇 개의 난자를 필요로 할까요? 건강한 삼십 대 난임 부부가 시험관을 통해서 한 번의 임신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평균 한 삼 회 정도의 시험관 시도가 필요합니다. 물론 난임 원인과 부부 건강 상태에 따라서 일 회 만에 끝이 날 수도 있고 십 회가 넘을 수도 있기도 하지만 어쨌든 시험관이 한 번만에 성공하기는 사실 정말 어렵거든요. 그래서 첫 시도에서 실패하면 그때 얻은 정보를 취합을 해서 이 회차나 삼 회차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보통 좀 플랜을 짜서 실행을 하게 됩니다. 난자의 수가 한 번 채취할 때 열 개에서 열한 개 정도이고 이때 채취한 난자로 만든 배아로 오 일 배양 기준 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이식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렇게 삼 회 정도의 시험관을 여유롭게 준비한다면은 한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로 계산이 나오는 거죠. 최근 진행 경향을 보면 좀 더 호르몬 용량을 높게 사용을 해서 난자를 최대한 한 번에 많이 채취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삼십 대 초반에서는 거의 한 번이나 두 번 만에 이 숫자를 채울 수 있게 됩니다. 반면 사십 대에 가까운 연령이라면 한 번에 채취할 수 있는 난자의 숫자가 한 열 개 내외로까지 줄어들기 때문에 적어도 두세 번 정도는 채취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. 만약 삼십 대 초중반에 난자를 냉동한다면 이 난자의 나이는 삼십 대 초중반이기 때문에 삼십 대 후반 난임부보다도 배아도 더 좋게 더 많이 나와서 더 적은 난자 개수로 임신에 성공을 할 수도 있다고 예상해 볼 수도 있고요. 물론 이 시험관 성공률이라는 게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부부 건강 상태와 자궁과 난소 상태에 따라 천차만별이긴 해요. 뭐 해동 과정에서 난자질 저하, 뭐 시험관을 들어갈 시기에 자궁 건강 상태가 저하되어 있는 등 임신에 실패할 수 있는 여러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본다면은 보수적으로 한 삼십에서 오십 개 정도의 충분한 난자 수가 확보되어 있을 때 임신에 부족하지 않을 걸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한방치료는 이렇게 난자를 채취할 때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데요. 특히 사십 대에 가까운 연령에서 난자가 잘 안 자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한방치료를 받으면 한 번에 채취할 수 있는 난자의 개수를 효과적으로 늘릴 수가 있습니다. 한약으로 부족한 신기를 북돋우면은 난소의 기능이 개선될 수 있고, 또 자궁심부 치료를 통해서 자궁으로 갈 수 있는 혈류를 높여주면은 난자의 질이 더욱 높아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채취 횟수를 줄이고 좋은 난자를 냉동할 수 있는 메리트가 생기는 거죠.
한방치료는 삼십 대 초중반 난자의 동결에도 도움을 드립니다. 한 번에 스무 개 이상 난자를 채취할 경우에는 난자를 채취한 난포 하나하나 하나에서 다 모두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복수가 차거나 호흡이 가빠지는 등 난소 과자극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. 한방치료를 통해서 난소를 조리하면 채취 이후에 난소의 기능이 떨어지지 않고 잘 회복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. 고농도 호르몬으로 인해서 지친 신체 건강을 빠르게 회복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왜 난자를 이렇게 많이 냉동해야 하는지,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한방치료가 어떤 부분을 돕는지 이제 이해되셨죠? 건강한 난자의 채취와 동결, 그리고 난자 동결을 결정하게 되는 모든 의사결정의 과정을 힘차게 응원하고 격려합니다.